대통령께서 총리를 당에서 발탁해 주신 것에 대해서 굉장히 기쁘고 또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.
이완구 새누리당 원내대표 총리 지명에 대한 김무성 대표의 반응은 감사와 기대였습니다.
이완구 원내대표가 총리직을 맡아서 정부와 국회 그리고 당정청 간의 중간의 소통 역할을, 거중 조정 역할을 성공적으로 잘 해주실 것으로 기대를 하고,
김 대표는 이 원내대표 총리 지명 등 내각에 정치인이 너무 많다는 지적에 대해 총리는 정치를 잘 아는 사람이 하는 게 맞다고 주장했습니다.
어차피 총리는 정무직이기 때문에 정치를 잘 아는 분이 하는 것이 맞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
하지만 김 대표는 비선실세 논란에 휘말렸던 문고리 3인방이 청와대에 남게 된 것에 대해서는 말을 아꼈습니다.
3인방은 인사 대상이 포함되지 않아서 좀 그거에 대한 비판들도 나오는데 대표님 어떻게 생각하세요?
거기에 대한 의견이 없습니다.
김 대표는 한 여론조사에서 박 대통령의 지지율이 최저치로 떨어진 것에 대해 지지율 회복을 위해 당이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.
빨리 신뢰를 회복해서 지지율이 회복될 수 있도록 당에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.
김무성 대표는 박근혜 대통령의 이완구 원내대표 총리 발탁에 대해 감사하다고 밝혔지만 국민의 기대를 저버린 3인방 유임에 대해선 침묵했습니다. 오마이뉴스 박정호입니다.